자, 어디를 가볼까요? 오케이, 여기를 가자. 아자. 아, 너무, 아, 너무 어려운가? 아, 위험한가? 음, 여기 가자. 자, 바로 내립시다. 어? 오케이. 슉슉슉. 아, 저 저길 내린다고? 근접, 근접, 근접. 으! 난 여기 없던 인물이야. 아, 빌어먹을 저 대글인가 저거? 그래, 엠포 한 자루 갖고. 아, 근데 이건 너무 식상한 데다가 허다못해 이건 너무 쉬워. 바로 위도 있네. 더 안 내릴길 바라. 어, 엠포. 오케이, 그래. 그럼 이 총 하나만으로도 무조건 일 등 하자. 어, 힐템 없이 일 등 하기도 좋겠는데? 아니면 파츠 없이 no parts로 일 등 하기. 아, 근데 이건 이미 늦, 늦었고. 아, 근데 아까 파츠 없이 했잖아. 그럼 이거 빼면 무효가 될라나? 어... 아, 내가 힘들어. 엠포 하나만, 아, 엠포 하나만 일 등 하기 너무 재미없는데. 어? 잠깐만, 바로 위인데? 곤란한데. 여기 밑에 더 오래 있을 이유가 없지. 자, 어디 한번. 저기다. 밑에 보고 있니? 좀 더 확실하게 다가갈까? 신발 벗고. 내가 그냥 여기 있는 걸 모르네. <laughs> 좋아, 계획대로야. 근데 밑에 있는 놈은 어떻게 된 거지? 좀 상황을 지켜볼 거였나? 근데 킬을 놓치긴 아까워서. 붕대. 어, 끝. 이제 어디로 갈까? 사람이 있는 대로 최대한 왔다 갔다 하면서 한번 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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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걸 못 봤다고?
아, 참. 아, 개극혐인데, 에임 방금. 오우씨, 야, 뽀록. 와, 에임 개 튀었다, 미친. 딴 데 됐을 텐데? 얘 지금 여기 어디 보고 피쳐고 있던 거 보면은. 자, 사운드 플레이. <gasps> 쟤 나 또 못 보고 있는데? 여기까지 돈 걸 모르고 있나 보네. 아, 몰라, 가자 그냥. 허, 저기서 저기도 온다. <gasps> 오른쪽 아래도 있네. 큰일 났네. 이거 이러면 위에서 먹어야 돼. 얘 잡아야 돼. 아, 에반데. 어디 쏘고 있던 걸까? 저기 있다. 그날 지금 당장 쏘지 않는다면은 나는 안 들어갈 이유가 없지. 들어가자. 왼쪽에가 저쪽 벙커 들어갔으면은 위쪽 벙커에서 만날 수도 있겠다. 제발 걸리지만 말자. 저 벙커를 내가 보기엔 제 호기심 많아서 들어올 것 같진 않네. <gasps> 자리 개미쳤는데? 으! 아, 제발 에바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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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야, 야. <laughs> 개망했다 이거. 어. <laughs> 씨. 발소리. 바로 밑에 있다. 날 모르는데? 어? 어! 안전가옥이다. 친구. 어, 점프해갖고. 바로 밑에 또 있는데?
근데 아까 내가 밑에서 봤던 애하고 좀 뭔가 자 다른 느낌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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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무서워. 튀고 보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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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뒤에 있었어. 뒤에 있었다고. 내가 봤다고. 그가 나를 봤고 나도 그를 봤어. <laughs> 저 돌 뒤에 있다 저거. 나 쏘는 줄 알고. 맞나? 소리. 개꿀. 류희야? 와, 음료수 열한 개 있어? 나 왜 이렇게 많아 음료수? 야씨. 아, 파츠 먹고 싶지만. 얘, 얘 엠포 두 자루 레전드네. 얼마 안 남아, 어, 얼마, 얼마, 아, 뭐, 뭐, 뭐야, 나 긴장해서 말이 꼬인다. 얼마 안 남았다! 구상이다. 미친, 여덟 개. 이거 중에 밑딘 아이템. 이 집에 붙는 거다. 야, 구상 봐. 이뚜가 없니, 얘들아? 아, 얘들아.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오케이, 사운드 없어졌다. 어, 어, 잠만, 잠만. 엠포 탄이 없네, 잠만. 어, 여기 있구나. 어, 다행이다. 어. 저 이렇게만 열려있으면 이상하잖아. 조용히 사플하자. 후, 어떻게 자기장 줄어든다. 지금 여기 있으니까 다음 자기장이 좀 기대되는걸. 와, 사 페이지다. 어떻게 또 이 총 하나로 버티고 있네. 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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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첫 영상으로 바로 유화각 뽑게 해주세요. 아, <laughs> 개망했다. 이거 일로 이렇게 쭉 돌아가겠는데 이렇게? 아, 근데 이쪽도 안전하지가 않아. 아까 이쪽에 일 평집에 애가 있었기 때문에 이쪽에 이렇게 돌아와서 이쪽에서 지금 템 빨고, 피 빨고 있을 수 있거든? 어, 경박사? 쌉 가능? 오, 쌉 가능.
오! 네 명 남았다. 야, 세 명 남았어! 와, 자기장 인이 아니야? 저 지금 문 열려있다. 보급이 시체까지 있어! 발소리. 사운드 주자, 사운드 주자, 제발. 저기 연막 펴서 움직인다. 싸운다. 아, 이 집에서 분명히 발소리 났는데? 타타타고. 아, 풀 때문에 안 보여. 풀 없애야겠다, 이거. 아, 아니야, 못 없애나? 오! 오, 두 명! 어, 미친! 홉! 어! 어, 어, 어. 어, 살려줘. 까꿍. 어! 개오반데? 나머지 하나 어딨어? 저기 있어? 아닌데? 아, 뒤에 앞, 아, 쟤 양각이구나. 어! 씨. 하! 아니, 이게, 이게 왜. 어, 이렇게 힘들어 못 먹냐. 아, 이상한 애한테 죽었어. 아, 개슬프네. 아, 솔로는 무서워서 못하겠어.
Eyes in the sky, gazing far into the night.
심장 쫄려갖고. 사운드를 더 키워야겠다.
I raise my hand to the fire, but it's no use, cause you can't stop it from shining through. It's true, baby, let the light shine through. If you believe it's true, baby, won't you let the light shine through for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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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or you. Won't you let the light shine through?
Eyes in the sky, gazing far into the night. I raise my hand to the fire, but it's no use, cause you can't stop it from shining through. It's true, baby, let the light shine through. If you believe it's true, baby, won't you let the light shine through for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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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or you.